안녕하세요. 저는 50대 후반이고 슬하에 딸 하나 아들 하나 있는 전업주부입니다. 최근에 저는 딸아이의 결혼을 추진하다가 저희 집이 풍비박산이 나게 되었습니다. 딸아이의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제 남편의 충격적인 비밀을 알게 되었거든요. 지금부터 그 비밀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저희 딸은 엄마인 제가 봐도 참 이기적인 면이 많은 아이예요. 어떻게 보면 철이 없고 어떻게 보면 순수한 아이죠. 나이가 들수록 남들은 철이 든다는데 아직도 철없는 소녀 같기만 합니다. 남동생인 아들이 오히려 첫째 같을 때가 종종 있어요. 제가 첫아이가 딸이라 너무 오냐오냐 길렀던 건지 딸아이는 본인을 가장 우선하는 경향이 큽니다. 저희 집은 항상 남동생이 누나를 위해 양보를 해왔죠. 그래서 그런가 나이가 들어 결혼 적령기가 다가왔는데도 딸이 결혼하려고 하질 않더라고요. 남자가 없는 건지 생각이 없는 건지. 그러다 딸아이에게 선을 볼 생각이 있느냐고 넌지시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예상과 달리 딸아이는 바로 당연하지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딸아이의 수락과 동시에 남편에게 상의를 했습니다. 선자리를 알아봐야 하니까요. 그런데 남편은 자기만 믿고 기다리라 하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아, 주위에 괜찮은 자리가 있구나 생각하고 기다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며칠 지나지 않아 남편이 자리를 하나 만들었더라고요. 그렇게 대망의 선을 보는 당일이 되었고 저는 딸이 이제 정말 결혼해서 독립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성공을 빌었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온 딸아이에게 이것저것 캐물어보니 영 내켜하지 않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안 들어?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딸은 아니 그냥 그저 그런 것 같아서 라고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선자리를 빨리 골라봐야지 했죠. 그런데 남편이 반대를 하더라고요. 남편은 딸에게 아니 한 번 만났는데 어떻게 상대를 기피할 수 있겠어? 아빠가 얼마나 고심해서 고른 상대인 줄 알아? 사주팔자를 살펴봐도 너희가 그렇게 천생연분일 수밖에 없는 팔자래. 당장 다음에 볼 약속 잡아. 라며 호통을 막 치더라고요. 저는 아니 여보 왜 그리 흥분해요. 그저 그렇다는데 다른 사람 만나보면 되는 거지. 라고 말렸더니 남편은 아니 글쎄 우리 진주는 그 남자랑 이어져야 평생 행복할 팔자라니까 그러네. 당신도 진주귀 헛바람 넣지 말고 조용히 있어. 라면서 과하게 흥분을 하는 겁니다.
저는 한숨을 내쉬면서 딸의 방을 나갔어요. 그런데 딸은 그 뒤로도 상대 남자와 몇 번의 만남을 더 가지는 것 같아 보였는데도 점점 마음이 뜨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러다 어찌저찌해서 결국 상대 남자와 저희 딸이 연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딸이 시큰둥한 게 제 눈에도 보이고 상대 남자에게도 분명 보일 텐데 연애를 한다고 하니 저로서는 조금 의아하더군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는 와중에도 딸은 헤어지니 마니 수차례 반복했습니다. 정말 헤어지고 싶다고 해도 남편이 안 된다며 사주팔자 궁합으로 얼마나 좋은지 아냐고 말이 되지 않는 논리로 억압하니 딸은 체념하고 계속 만나는 듯 했어요. 저와 아들은 딸의 편을 들어줬지만 소용이 없었죠. 사실 딸이 정말 울고불고 난리를 치면서 헤어지고 싶다고 소리를 지르는데 왜 만나야 되는 건지 저조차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아들도 저더러 아빠 좀 말려보라고 갑자기 변해서 왜 저러시는 거냐고 물어보기도 했죠. 그래도 싸우면서 쌓인 미운 정도 정이라고 지지고 볶으면서 1년 정도를 만났습니다. 슬슬 남편의 입에서 결혼을 하라는 이야기가 나온 시기도 그때부터였어요. 딸은 계속 생각해보겠다고 미뤘지만 해가 바뀌면서 딸의 나이에 앞자리 숫자가 하나씩 올라가자 남편은 상견례를 해야 된다고 날짜를 잡으려고 했죠. 그런데 마침 결혼을 서둘렀던 건 우리 남편뿐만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남자 쪽의 집안에서도 빨리 상견례를 해서 결혼에 대해 상의하자고 얘기를 전하더라고요. 시간이 흘러 결국 상견례라는 날이 되었습니다. 상대 남자 측에서 장소를 정했어요. 일식 코스 전문점으로 장소를 정했죠. 막상 상대 남자 측 가족을 보니 남자의 아버지도 참 점잖으신 것 같고 어머니도 정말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저희가 상견례를 했었던 계절이 바로 가을이었는데 코스 요리 중에서 계절에 맞는 음식이 올라오는데 전어구이가 올라왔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비 안사돈께서 저희 남편 보고 "사돈, 전어구이 좋아하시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이 집이 정말 요리를 잘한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 남편이 진짜 전어 킬러거든요. 가을이 되면 전어 씨가 마를 정도로 전어를 무척 좋아해요. 그런데 그걸 그날 처음 만난 사람이 알고 있으니까 제가 의아해져서 "저희 집 양반이 전어 무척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물으니 가을 전어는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오게 한다는데 가을의 제철인 전어를 싫어할 사람이 세상에 얼마나 있겠어요. 라고 웃으면서 넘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긴 그것도 그렇네요 하며 넘어갔습니다. 사실 이때부터 비극이 시작되었던 거였어요. 차근차근 딸아이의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 점점 남편에게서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되기 시작했습니다.
결혼 준비만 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남편은 예비 안사돈과 너무 잦은 만남을 가지더라고요. 그리고 딸과 예비 사이가 직접 준비해야 되는 일들을 둘이 나서서 빠르게 정해주려고 했습니다. 정작 결혼할 당사자들은 미적대고 있는데 말이죠. 상견례 때 너무 성급히 결혼 준비를 하고 싶지 않다는 제 말에 동의하지 않은 사람도 그 자리에서 제 남편과 예비 안사돈 딱 둘뿐이었어요. 상대 집안에서도 예비 사위의 엄마만 결혼을 밀어붙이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예비 바깥 사돈으로부터 연락이 한 통 나왔습니다. 긴히 할 이야기가 있으니 남편에게 말하지 말고 나와줬으면 한다는 내용이었죠. 좀 꺼림칙하더라고요. 제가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일단 저만 먼저 알고 있어야 될 이야기 같다고 답장이 오기에 일단 알겠다고 말을 한 뒤 약속 장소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자리에서 너무 커다란 충격을 받아 한동안 헤어나오지 못했어요. 돌처럼 굳어 우두커니 의자에 수십 분을 앉아 있었죠. 예비 바깥사돈 입에서 나온 충격적인 이야기는 바로 제 남편과 예비 안사돈이 불륜관계로 보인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너무 굳어 대답조차 제대로 못하고 멍하니 있었어요. 처음엔 부정했고 그러고 화도 났다가 어이가 없어서 실소가 다 나왔죠. 저의 그런 감정의 변화를 저보다 한 차례 먼저 겪으셨던 건지 제가 감정을 추스르고 진정하기를 기다려주시더군요. 저는 어떻게 알았나요? 라고 물어보았어요. 그랬더니 남편분께서 요즘 외출이 잦으시지 않으세요? 그거 다 제 아내를 만나는 외출입니다. 전부 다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저 진짜 너무 어이가 없고 기가 막혀서 믿기지 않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증거라도 있으셔서 그렇게 확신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증거도 없이 추측으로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라고 쏘아붙이듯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자켓 안쪽에서 사진을 여러 장 꺼내 제게 펼쳐놓더라고요. 일단 이거 보시고 말씀하세요. 저도 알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하루는 제가 거실에서 TV 보며 과일을 먹고 있는데 옆에 놓여있던 제 아내의 휴대폰으로 전화가 한 통 오더라고요. 그런데 걸려오는 전화번호가 등록된 이름이 멋쟁이 하트로 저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몇 분 뒤 아내가 거실로 나와서 휴대폰을 들고 돌아가는 걸 보고 소파에 누워 아무렇지 않게 여보, 아까 전화 오더라? 라고 말하면서 누구한테 온 거냐고 넌지시 물어봤어요. 그런데 아내 입에서 나온 상대방이 바로 사돈댁 남편분이었고요. 저도 믿기지 않았어요. 저는 설마 하는 심정으로 아니겠지 아니겠지 하면서 심부름센터에 돈 주고 의뢰했어요. 제 아내가 바람 피고 있는 것 같으니까 뒤를 좀 밟아서 증거를 만들어서 가져와 달라고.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모든 사진들 고작 사흘 만에 다 찍힌 거예요. 제가 기간을 한 달로 잡아서 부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고작 사흘 만에 수백 장을 찍어다 줬다 이 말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매일매일 눈만 떴다 하면 만나서 둘이 붙어 먹으니 많이 찍힐 수밖에요. 아직 제 아내도 제가 알고 있다는 사실을 몰라요. 라고 하는데 정말 머리가 멍하더라고요. 너무 충격적이었죠. 어디서부터 어떻게 고쳐야 할지도 감이 안 잡혔어요. 근데 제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진짜 더 충격적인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이 두 사람의 불륜으로 인해서 제 아들과 그쪽 딸이 결혼하게 된 거였다고요. 라는 말에 저는 아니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예요. 라고 했죠. 이야기를 들어보았더니 글쎄 정말 미친 것 같더라고요. 두 사람은 사실 불륜 관계를 3년이나 이어왔던 거였어요. 그런데 불륜을 저지르던 사이이다 보니 혹시 아는 사람을 만나게 될까 싶어 숨어서 만났대요. 아무래도 차를 한 잔 마시고 싶어도 개인적인 공간을 제공하는 곳을 가야 했고 여행도 가고 싶지만 혹시 모를 가능성 때문에 못 가고 떳떳하게 만나고 싶긴 했지만 나이 다 먹고 이혼은 또 하기 싫은 그런 못된 도둑놈 심보였던 거죠. 그러다가 제가 딸아이에게 선을 주선하겠다는 말을 듣고는 상대 쪽 외동아들과 우리 딸을 결혼시켜서 사돈관계를 유지하면서 불륜을 저지르자고 제안을 했는데 예비 안사돈이었던 그 여자도 좋다고 오케이를 했던 거였어요. 그래서 하루빨리 사돈이 되어 당당하게 연애를 하고 싶어서 결혼을 서둘러 진행을 시켰던 거였습니다. 만일 둘이서 오픈되고 개방적인 공간에 가서 아는 사람들을 만나서 누구냐는 질문을 받아도 사돈댁이라 말을 할 수 있게 말이죠. 제 딸의 예비 시아버지가 될 수도 있었던 분은 제게 저는 조용히 증거 모아서 이혼 소송하려고 해요. 물론 제 아들에게도 모든 사실을 알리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쪽도 이 모든 사실을 미리 알고 계셔야 될 것만 같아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몰래 불러내어 말씀드리게 되었네요. 라고 말을 했어요. 저는 만약 증거 다 모으셔서 이혼 소송하는데 사용하신다면 저도 그 증거들 조금 제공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저도 딸아이에게 사실대로 자초지종을 말할 거고요. 오늘 본 사진은 제가 가져가도 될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니 흔쾌히 알았다고 수락하시더군요. 먼저 돌려보내고 난 후 저는 자리에서 한참을 일어나지 못했어요. 제 손에 쥐고 있는 사진들을 보고 있으니 정말 속이 부글부글 끓어서 진짜 가만두고 싶지가 않았거든요. 사진에 나온 둘의 모습도 어찌나 더럽고 추잡스러우며 천박한지 길거리에서 대놓고 데이트를 하는 등 참 다양한 모습들이 담겨 있었어요. 정말 비참했죠.
정신을 차리고 시계를 보니 마침 그때가 제 딸이 퇴근할 시간이더라고요. 저는 딸에게 전화를 걸어 제가 있는 곳으로 당장 오라고 말을 했습니다. 딸은 제 목소리에서 심상치 않음을 느꼈던 건지 정말 총알 같은 시간에 도착했죠. 저는 딸에게 너 이번 결혼 엎어야 될 것 같다. 어차피 너도 상대 쪽 남자도 미적지근하게 굴고 어영부영했으니까 괜찮지? 라고 물어보니 엄마, 갑자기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지 말고 봐줬으면 한다고 말하며 제가 받았던 여러 장의 사진을 딸에게 건네주었습니다. 딸은 의아한 표정이었다가 경악에 찬 표정으로 바뀌는 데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죠. 하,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아빠랑 예비 시어머니 맞아? 확실한 거야? 라고 흥분하기 시작한 딸에게 저는 진정하라고 말을 한 후 제가 들었던 모든 이야기를 최대한 담담하게 말해주려고 노력했죠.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딸아이의 표정은 시시각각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딸은 제게 엄마, 이혼해. 나도 돈 벌고 있고 동생도 돈 벌고 있잖아. 엄마가 전업주부여서 이혼하는 게 걱정되면 우리가 부양할 테니 당장 이혼해. 엄마, 이건 진짜 아니야. 진짜 이건 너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제 아빠가 여자의 눈이 멀어 사랑하는 딸이 절망에 빠진 모습을 보니 이가 부득부득 갈렸습니다. 저는 그날 밤 집으로 들어갔어요. 남편은 그날도 그 여자를 만나러 나갔는지 제가 들어온 시간인 밤 10시까지도 집에 기어들어오지도 않았죠. 저와 딸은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회사 근처에 자취하고 있던 아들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아들에게도 사진들을 보여주며 말을 해주니 아들 또한 이혼했으면 좋겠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남편이고 아버지면서 너무 선을 심하게 넘었다고 말이에요. 일단 알아서 하겠다고 말을 했어요. 남편은 그날 새벽 3시가 되어서야 어디 갔냐며 왜 집에 없는 거냐며 연락하더라고요. 아마 그때 집에 기어들어온 모양이었겠죠. 저는 다음날 오전에 그 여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예비 바깥 어른에 대한 문제로 만나 뵙고 싶다고 말을 한 후 점심 무렵에 그 여자를 만났어요. 진짜 너무 창피한 이야기라 개인적인 방을 제공해주는 카페를 약속 장소로 잡았죠. 그 여자가 도착하자마자 저는 제 앞에 놓여있던 물을 냅다 부었습니다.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라며 소리 지르는 그 여자에게 저는 사진을 뿌렸어요. 당신 내가 진짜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 불륜이나 저질러서 가정이나 파탄내는 버러지 주제. 감히 자식들을 니들 연애 노름하는 데 필요해서 결혼시키겠다고 장난을 쳐? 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 여자는 어버버거리며 아무런 대꾸도 하지 못하더군요. 야, 너 진짜 니들 불륜하는데 편하려고 자식들 결혼시켜주겠다고 난리를 떨었던 거 맞아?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라고 다그치자 그 여자는 제게 갑자기 무릎을 꿇고 빌기 시작하더라고요. 제발 제 남편한테 말하지 말아주세요. 제발요. 당장 헤어질게요. 두 번 다시 만나지 않고 아이들 결혼 이야기도 없던 일로 할게요. 앞으로 진짜 조용히 살 테니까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네? 라며 두 손을 싹싹 비는 그 여자에게 저는 너 진짜 몰랐구나. 이 사진 나도 받은 거야. 누구한테 받았는 줄 알아? 바로 네 남편한테 받은 거라고. 이 사진 전부! 라고 소리쳤습니다. 방 안에서는 저의 씩씩거리는 소리만 들렸죠. 저는 그렇게 무릎을 꿇고 앉아있는 그 여자를 뒤로하고 나왔습니다. 그 후 저는 제공받은 증거 사진들과 문자 내역, 계좌 내역 등을 이용해 이혼 소송을 시작했어요. 그 오랜 시간 저를 속여왔던 건 정말 믿기 싫었지만 정말 방대하게 넘쳐나는 증거들을 보고 있자니 믿을 수밖에 없게 되더군요. 변호사님도 혀를 내두르며 아주 쉽고 빠르게 승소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남편에게 이혼 소송과 그 여자에게 상간녀 소송을 동시에 걸었어요. 바로 몇 달 전 소송의 결과가 나왔어요. 당연하게도 제가 승소를 했고 유책 사유가 남편의 외도였던 점, 긴 시간 동안 가족들을 속이고 기만했던 점, 그리고 자신의 불륜에 이용하기 위해 결혼을 강요했던 점 등으로 수월하게 이혼 소송에 승리할 수 있었고, 긴 시간 동안의 외도와 30년이 넘는 결혼 생활을 유지한 점으로 저는 생각보다 많은 재산을 분할받을 수 있었어요. 남편은 잘못했다고 후회한다고 법정에서도 울부짖었으나 저는 냉정하게 외면했습니다. 제 자식들도 남편과 연을 끊기로 했다더군요. 상간녀 소송에서도 쉽게 승소해서 위자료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제 이혼 소송과 상대 측 이혼 소송이 거의 동시에 진행이 되어서 그 둘은 한 번에 많은 것을 잃게 되었죠. 말년에 혼자 외롭게 살길 바라는 제 마음이 하늘에 닿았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분할받은 재산과 위자료로 새로운 아파트를 구입해서 지금 딸과 아들과 저 이렇게 셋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제 예비사위가 될 뻔했던 아이와도 좋게 인연을 끝맺었죠. 사실 지금도 배신당했던 충격이 채 가시지 않아 마음이 너무 아프고 힘이 들지만 엄마 마음을 풀어주려고 노력하는 자식들을 보고 있자니 다시 기운이 납니다. 만일 제 딸의 시아버지가 되었을지도 모르는 사람에게 진실을 듣지 않았다면 어떻게 일이 진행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아마 그쪽의 이혼 소송도 저와 별반 다르지 않았겠죠. 오늘도 스트레스로 살이 많이 빠진 딸의 모습을 보니 마음이 참 싱숭생숭해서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는 이런 일이 없이 평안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글을 마칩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